개그맨 이봉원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봉원은 대한민국의 유명한 개그맨이자 희극 배우로 천구백팔십 년대 중반부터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까지 전성기를 누렸습니다. 그는 케이비에스에서 공채로 입사하여 주로 활동하였고 이후 에스비에스가 개국하면서 그곳에서도 활발히 활동하였습니다. 경력 및 활동. 케이비에스 활동 천구백팔십 년대 중반 케이비에스 공채 개그맨으로 데뷔하여 다양한 프로그램에서 활약. 에스비에스 활동 천구백구십일 년 에스비에스 개국 후 그곳에서도 여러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인기를 끌었습니다. 개인 생활. 결혼 천구백구십삼 년 개그맨 박미선과 결혼하였으며 현재 최근에는 각자 집에서 살고 있다는 사실이 알려졌습니다. 이봉원의 영향력. 코미디계의 아이콘 이봉원은 한국 코미디계에서 중요한 인물로 그의 유머와 개그 스타일은 많은 후배 개그맨들에게 영향을 미쳤습니다. 다양한 프로그램 출연. 그는 여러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대중과의 소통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봉원은 한국 개그계에서 오랜 경력을 가진 인물로 그의 유머와 개그는 여전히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그의 개인적인 삶과 경력은 한국의 코미디 역사에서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봉원은 대한민국의 유명한 개그맨으로 그의 독특한 개그 스타일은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이봉원의 개그는 주로 자아, 비하와 일상적인 상황을 유머로 풀어내는 방식으로 그의 개그는 관객과의 소통을 중시합니다. 이봉원의 개그 스타일. 자아 비하 개그. 이봉원은 자신의 약점을 유머로 승화시키는 자아, 비하 개그를 자주 사용합니다. 이는 관객들이 그와 공감할 수 있는 요소를 제공하여 웃음을 유도합니다. 일상적인 소재. 그의 개그는 일상에서 쉽게 접할 수 있는 상황을 소재로 하여 관객들이 쉽게 이해하고 공감할 수 있도록 합니다. 예를 들어 가족이나 친구와의 에피소드를 유머러스하게 풀어내는 방식입니다. 이봉원의 대표적인 개그. 부부 개그. 이봉원은 아내인 박미선과의 관계를 소재로 한 개그를 많이 선보입니다. 이들은 서로의 특징을 살려 유머를 만들어내며 관객들에게 큰 웃음을 줍니다. 사회풍자. 이봉원은 사회적 이슈나 트렌드를 반영한 개그도 많이 합니다. 이를 통해 관객들에게 웃음을 주면서도 생각할 거리를 제공합니다. 이봉원의 영향력. 동료 개그맨과의 관계. 이봉원은 최양락과 함께 활동하며 많은 사랑을 받았고 그들의 케미는 많은 팬들에게 기억되고 있습니다. 이들은 서로의 개그 스타일을 보완하며 함께 무대에서 큰 웃음을 만들어냈습니다. 대중문화에 미친 영향. 이봉원의 개그는 단순한 웃음을 넘어서 대중문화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의 유머는 많은 후배 개그맨들에게 영감을 주었으며 한국 개그의 발전에 기여했습니다. 개그맨의 사회적 역할. 사회적 메시지 전달. 개그맨들은 단순히 웃음을 주는 것뿐만 아니라 사회적 메시지를 전달하는 역할도 합니다.
이봉원과 같은 개그맨들은 유머를 통해 사회의 문제를 조명하고 관객들에게 생각할 거리를 제공합니다. 정신적 위안 제공. 개그는 사람들에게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일상에서의 어려움을 잊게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봉원의 개그는 많은 사람들에게 위안과 즐거움을 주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이봉원의 개그 스타일은 자아 비하와 일상적인 소재를 활용하여 관객과의 소통을 중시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의 유머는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으며 한국 개그 문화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개그맨들은 단순한 웃음을 넘어 사회적 메시지를 전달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봉원은 한국의 유명한 개그맨이자 방송인으로 그의 어린 시절은 그가 성장하는 데 중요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봉원은 무허가촌에서 태어나 힘든 환경 속에서 자랐으며 이러한 경험은 그의 개그와 인생관에 큰 영향을 주었습니다. 어린 시절 배경. 이봉원은 무허가촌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는 이곳에서의 어려운 삶을 회상하며 구청에서 집을 부수려 했던 기억을 이야기했습니다. 이러한 경험은 그에게 많은 고난과 역경을 안겨주었습니다. 가족 환경. 그의 가족은 경제적으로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었고 이봉원은 어린 시절부터 생계를 위해 여러 가지 일을 하며 자립심을 키웠습니다. 교육과 성장. 학교 생활. 이봉원은 초등학교 시절부터 남다른 유머 감각을 보였고 친구들과의 관계에서도 항상 웃음을 주는 존재였습니다. 이러한 성격은 그가 나중에 개그맨으로서 성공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사회적 경험. 어린 시절의 힘든 경험은 그가 사회의 다양한 면을 이해하는 데 기여했습니다. 그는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며 성장했습니다. 이봉원의 개그 스타일. 유머의 원천. 이봉원은 자신의 어린 시절의 경험을 바탕으로 개그를 만들어내며 사람들에게 공감과 웃음을 주는 스타일을 발전시켰습니다. 그의 개그는 종종 현실적인 문제를 다루며 사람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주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한국 개그의 발전. 한국 개그의 역사. 한국의 개그는 이십 세기 중반부터 시작되어 다양한 형태로 발전해왔습니다. 이봉원과 같은 개그맨들은 그 시대의 사회적 이슈를 반영하며 대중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현대 개그의 변화. 최근에는 인터넷과 에스엔에스의 발달로 인해 개그의 형태가 다양해지고 있으며 젊은 세대의 개그맨들이 새로운 트렌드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봉원은 이러한 변화 속에서도 자신의 스타일을 유지하며 여전히 사랑받고 있습니다. 이봉원의 어린 시절은 그의 인생과 커리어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힘든 환경 속에서도 긍정적인 태도를 잃지 않고 성장한 그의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배경은 그가 개그맨으로서 성공하는 데 중요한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이봉원은 다양한 취미를 가지고 있는 개그맨으로 그의 취미는 여러 가지 활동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봉원은 취미를 통해 삶의 질을 높이고 새로운 경험을 쌓고자 하는 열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봉원의 주요 취미. 테니스. 이봉원은 테니스를 즐기며 이 스포츠를 통해 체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는 하나를 하더라도 멋지게 폼나게 보이려고 배우기 시작했다고 언급했습니다. 배드민턴. 또 다른 스포츠로 배드민턴을 즐기고 있으며 이는 친구들과의 사교 활동으로도 이어집니다. 경비행기 조종. 이봉원은 경비행기 조종에도 관심을 가지고 있으며 이는 그의 취미 중 가장 독특한 부분입니다. 탁구. 최근에는 탁구 수업을 받으며 새로운 기술을 배우고 있습니다. 이봉원의 취미와 삶의 변화. 빚 청산 후 취미 시작. 이봉원은 방송에서 수억 원의 빚을 청산한 후 억대 취미에 관심을 갖기 시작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그의 삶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온 것으로 보입니다. 사업과 취미의 조화. 그는 짬뽕 사업을 운영하며 바쁜 일상 속에서도 취미를 통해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있습니다. 사. 관련 주제. 취미의 중요성. 취미는 개인의 삶에 많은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정신적 안정. 취미 활동은 스트레스를 줄이고 정신적인 안정을 제공합니다. 사회적 연결. 다양한 취미를 통해 새로운 사람들과의 만남이 이루어져 사회적 네트워크를 확장할 수 있습니다. 신체적 건강. 스포츠와 같은 활동적인 취미는 신체 건강을 증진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봉원은 다양한 취미를 통해 자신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고 있으며 이는 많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좋은 예입니다. 취미는 단순한 여가 활동을 넘어 삶의 질을 높이는 중요한 요소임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줍니다. 이봉원은 개그맨으로서의 경력 외에도 여러 사업을 시도했지만 대부분의 사업에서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그의 사업성에 대한 이야기는 실패와 성공이 혼재되어 있습니다. 이봉원의 사업 경력. 첫 사업 결혼 전 단란주점을 운영했으나 심야 영업 단속으로 인해 실패했습니다. 백화점 커피숍. 백화점 내 커피숍을 운영했지만 손님이 적어 망했습니다. 손님보다 직원이 더 많았다는 점이 문제였습니다. 삼계탕집. 백화점 팔 층 전문식당가에서 삼계탕집을 운영했으나 해당 백화점이 부도가 나면서 사업이 실패했습니다. 연기학원. 연기학원을 운영했지만 학생 수가 적어 접었습니다. 고깃집. 아내가 운영한 고깃집도 잘 되지 않았습니다. 이봉원은 자신의 기운이 사업에 영향을 미쳤다고 농담했습니다. 최근 사업 활동. 소고기 양념육 시리즈. 이천십육 년에 수입산 소고기 양념육 시리즈를 런칭했으나 이는 본인이 직접 운영하는 것이 아니라 이름만 빌려주는 형태로 보입니다. 꽃 사업. 아내가 꽃 사업에 도전했지만 이 역시 성공적이지 않았습니다. 사업 실패의 원인. 시장 조사 부족. 이봉원이 운영한 사업들은 시장 조사나 타겟 고객 분석이 부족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경쟁 심화. 특히 요식업 분야는 경쟁이 치열하여 성공하기 어려운 환경이었습니다.
자금 관리 초기 투자 비용과 운영 비용 관리에서 어려움을 겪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관련 주제 사업 실패의 교훈. 사업 실패는 많은 사람들에게 중요한 교훈을 제공합니다. 리스크 관리, 사업을 시작하기 전에 충분한 시장 조사를 통해 리스크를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유연한 전략 사업 환경에 따라 유연하게 전략을 수정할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네트워킹 성공적인 사업을 위해서는 다양한 사람들과의 네트워킹이 필수적입니다. 이봉원은 여러 사업에서 실패를 경험했지만 이를 통해 얻은 교훈은 그가 앞으로 나아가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사업은 단순한 수익 창출이 아니라 경험과 배움의 과정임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줍니다. 이봉원은 한국의 유명 개그맨으로 그의 성격은 여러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의 성격에 대한 정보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봉원의 성격 특성. 유머 감각. 이봉원은 개그맨으로서 뛰어난 유머 감각을 가지고 있으며 사람들을 웃기는 것을 즐깁니다. 이는 그의 직업적 특성과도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착한 성격. 주변 사람들은 이봉원이 착한 성격을 가지고 있다고 평가합니다. 그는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친절하고 배려가 깊은 모습을 보입니다. 끈기와 인내, 여러 사업에서 실패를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도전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는 그의 끈기와 인내를 잘 나타냅니다. 가족 중심. 이봉원은 가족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며 아내와의 관계에서도 서로를 존중하고 사랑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이는 그의 성격이 따뜻하고 가족 지향적임을 나타냅니다. 이봉원의 성격이 미치는 영향. 사회적 관계. 그의 유머 감각과 착한 성격은 많은 사람들과의 긍정적인 관계를 형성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는 그가 방송 활동을 하면서도 많은 팬들에게 사랑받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사업 도전. 이봉원의 끈기와 인내는 그가 여러 사업에 도전하게 만든 원동력입니다. 실패를 겪으면서도 다시 일어서는 모습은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줍니다. 관련 주제. 개그맨의 성격과 직업적 성공. 개그맨의 성격은 그들의 직업적 성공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유머와 창의성. 개그맨은 유머와 창의성이 필수적입니다. 이봉원처럼 유머 감각이 뛰어난 사람은 관객과의 소통이 원활해지며 이는 직업적 성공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인간관계. 개그맨은 다양한 사람들과의 관계를 통해 새로운 아이디어를 얻고 이를 바탕으로 공연을 준비합니다. 이봉원의 착한 성격은 이러한 인간관계를 더욱 원활하게 만들어줍니다. 이봉원은 유머 감각이 뛰어나고 착한 성격을 가진 사람으로 여러 사업에서의 실패에도 불구하고 끈기 있게 도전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의 성격은 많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개그맨으로서의 성공에도 기여하고 있습니다.